성경 스바냐 3장이 되겠습니다. 시간 좀 드릴 테니까 우리 스바냐 3장, 구약 성경 스바냐, 스가랴 이렇게 쭉 있죠. 말라기 1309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스바냐 3장 14절에서부터 17절이고요. 오늘 말씀은 중심은 17절로 하겠습니다. 우리 14절부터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찾으셨으면 스바냐 3장 14절부터 1309페이지요. 네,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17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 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오늘 받기를 원합니다. 아이들은 하루에도 150번씩 웃는다고 합니다. 어른들은 거기에 비해서 한 10번에서 15번밖에 못 웃는다고 해요. 여러분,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의 환경 때문이 아니라 환경을 해석하는 차이 때문이라는 겁니다. 서기 3세기에 살았던 사람이 죽으면서 쓴 글이 무디 인스티튜트에 실렸던 글이 있는데, 그분이 말하기를, 3세기 살았습니다. 그분이 말하기를 세상은 비극이다. 즐거운 것이 하나도 없다. 그러나 유독 이 세상에서 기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이 누리는 즐거움은 죄 많은 세상에서 누리는 쾌락보다 수천 배다. 핍박과 멸시를 받았다. 그런데 상관하지 않는다. 세상을 이긴 자들이다. 그들은 크리스찬이다. 그래서 나도 크리스찬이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썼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에게 뭐가 있습니까? 기쁨이 있습니다. 기쁨이 있어요. 로마서 8장 18절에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말은 지금 내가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있느냐? 그러나 계산해보라. 뭐를? 우리가 장차 받을 영광을 세어보라. 우리가 더하고 빼면 마지막에 우리가 받을 영광은 지금 고난과 비교가 되지 않는다. 껌딱지밖에 되지 않는다. 장차 받을 영광은 해변의 모래라면 지금 받는 고난은 지금 모래 한 주먹밖에 되지 않는다. 그런 뜻입니다. 게임이 안 된다는 겁니다. 비교가 안 됩니다. 계산해 보라는 겁니다. 계산하면 오늘 우리가 받는 고난을, 어려움을 충분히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야고보 사도는 너희가 시험을 받았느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그러면 결국 부족함이 없게 하리라. 다가올 영광을 계산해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의 고난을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장차 받을 그 영광을 생각하면 찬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애들이 왜 150번씩 웃고 우리는 15번입니까? 해석 차이예요. 해석 차이. 환경이 좋으면 좋고 환경이 나쁘면 불평과 짜증이 나고 세상에 사는 사람들과 믿는 사람들과 별다를 게 없어요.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많은 시련이 있습니까? 기뻐하세요. 계산하세요. 기뻐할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세요, 나에게 생명을 주세요, 영생을 주세요 하기 전에 십자가에 당신의 독생자를 허락해 주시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먼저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기에 우리의 사랑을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확증하셨기에 우리는 기뻐하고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여러분 부모님들, 어르신들이 막 그냥 흥을 내면서 막 기뻐서 뭔가 기쁜 일이 있으면 막 흥이 나고 춤을 추며 막 이렇게 뭘 하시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그렇게 흥겨워서 노래하며 흥얼대시면서 우리를 기뻐하시며 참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거 하나 가짐으로도 우리가 기뻐하고 이거 하나만 우리가 알면은 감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저녁에 여러분 마음에 근심이 있습니까? 또는 뭔가 미래가 불확실하십니까? 오늘 이 말씀은 여러분을 위한 말씀입니다. 내가 지금 신앙적으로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17절 우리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17절 찾으셨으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스바냐는 선지자였습니다. 주전 600년에서 640년 사이에 선지자로 사역하였던 스바냐 선지자, 소선지서에 들어있는 선지자이지요. 스바냐 선지자가 사역을 할 때는 요시야 왕이 통치를 하던 때였습니다. 남유다의 선한 왕, 좋은 왕이 있었다면 히스기야 왕과 요시야 왕을 뽑을 수 있는데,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 왕이 바로 전에 있었지만 아버지가 히스기야 왕이 다 그 산당을 헐고 여호와를 경배하도록 세웠던 것을 므낫세가 왕이 된 다음부터 다시 산당을 짓고 성전을 다 헐어버렸잖아요. 그랬을 때에 우리 요시야 왕이 통치하던 때에 힐기야라는 사람이 유월절을 지키지 않고 잃어버리고 있었을 때 그 당시에 성전을 수리하다가 두루마리를 발견했는데 많은 학자들이 그 두루마리가 신명기라고 하는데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그걸 통해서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백성들이 나오게 됐고 예배가 회복되고 잃어버렸던 유월절을 다시 지키게 되고 백성들에게 회개운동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요시야는 자신이 백성이 주님께 순종하기를 절실히 원했어요. 마치 요나단 에드워즈가 말입니다. 미국에서 17세기에 부흥운동을 일으켰죠. Great Awakening, 대각성 운동을 일으키고, 그렇죠? 또 영국에서는 조지 윗필드라는 분이 대각성 운동을 일으키고, 그래서 이 나라의 청교도들의 신앙, 그 감각, 그 느낌을, 은혜를 다 잃어버렸던 시대가 되었을 때 이 조나단 에드워드는 미국에서, 조지 윗필드는 영국에서 17세기에 놀라운 대각성 부흥의 운동이 일어났죠. 회개가 일어났죠.
그런 일들이 요시야 왕 때에도 일어났어요. 율법책을 읽어주었어요. 율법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이렇게 순종해야 되는데 순종하지를 지금 않고 있구나. 슬퍼했어요. 너무 슬퍼서 옷을 찢어버렸어요. 요시야 왕은 백성들이 주님께 한 약속을 지키기를 원했어요. 그리고 유월절을 지키라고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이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왜냐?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스바냐서를 읽어보면 1장 2절 그리고 3장 초반절 읽어보면 어두운 책이에요. 여기에 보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과 경고가 있어요. 수치와 버림과 폐허와 비방이 조롱이 담겨 있어요. 그러다가 3장 9절에 와서는 그때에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17절에 와서는 뭔가 잠시 모든 게 멈추는 순간 같은 게 딱 멈추고 반성의 순간이 있고, 그리고 오늘 스바냐 선지자는 첫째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는데 우리 옆에, 우리 뒤에, 우리 위에 계시는 게 아니라 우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 계신데요. 누가? 전능자가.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히브리어로 너희 가운데라는 것은 우리 안에. 그러므로 두려울 때마다, 무서운 소식이 우리에게 접근해 올 때마다, 우리 뼛속까지 흔들리게 하는 일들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이 그 가운데 계시니, 아멘. 혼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계시는 거예요. 이 창조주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Let there be 할 때 모든 게 만들어졌어요. 말씀만 하시니까 천지가 만들어졌어요. Let there be light, 빛이 생겼어요. Let there be dark, 그러면 어두움이 생겼어요. 이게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런 권능과 힘과 주권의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계신다 이거예요. 임마누엘이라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 주님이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그와 함께 있으리라. 오늘 이렇게 20, 30명, 40명 모이는 곳에 주님이 함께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가 둘이 찬송을 부를 때마다, 합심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세요. 그 전능자이신 하나님이. 이게 놀라운 축복이 아닐 수 없는 거예요. 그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백성의 죄와 사탄의 속박에서 구원을 계획을 갖고 계셨어요. 여러분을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뭔가 해서가 아니라 벌써 처음부터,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우리를 기억하시고 계획하셨어요. 그것을 십자가에서 내어주심으로 아들을 3일 만에 부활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와 오늘도 함께 하셔. 마틴 루서가 쓴 찬송가 585장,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옛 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당하랴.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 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여러분, 그 전능자이신 구원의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계시는 줄을 믿으시고 기쁨과 감사로 험한 어려운 고난을 이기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그 약속이 여러분에게 들리십니까? 잠잠히 이기지 못하며, 한국 번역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이기지 못해요. 그 기쁨이 너무 깊고 크고 높아서 하나님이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그 소리가 들리십니까? 나이아가라 폭포에 갔는데요, 그 나이아가라 폭포 안쪽으로 들어가는 그 굴이 있더라고요. 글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구멍을 터널을 터놨는데 그 밖에 이렇게 요만한 터널을 지나가면서 보면은 밖에서 막 물이 쏟아져요. 위에서 하루에 million gallon씩 그냥 몇 초에 쏟아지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안에 들어가니까요, 우르르 그런 소리가 들려요. 와, 막 그냥 울리는 거예요, 그 땅이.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들에게 들리십니까? 하나님이 즐거이 소리를 내시며 기뻐하시는 그 음성이 들리십니까? 그 아름답고 은혜로운 목소리, 자비스러운 목소리가 여러분을 부르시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여러분 커피를 탁 내리시고 식탁에 앉아서 햇빛 나는 창을 탁 바라보면서 또 가만히 커피를 마시면서 들으면 참새가 짹짹하고 우는 소리 여러분 들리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십니까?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나는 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몰라요. 왜 나 같은 자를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하시는지 숙제 같아요. 그런데 오늘 스바냐 선지자는 그 하나님이 잠잠히 기쁨을 이기지 못하며 우리를 사랑하신대요. 아닙니다, 하나님. 나는 사랑받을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죄를 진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으로 품어주신대요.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제대로 한 거 없습니다. 나는 무의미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오늘 나를 품어주시고 사랑하신대요. 아니에요. 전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는 사랑하는 자를 지금 잃어버려서 제 마음이 괴롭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갈보리의 십자가의 사랑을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시편 149편 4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무엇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겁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이 기뻐하게 하세요. 패니 크로스비 하면 여러분 아실 거예요. 잘. 찰스 웨슬리도 찬송가를 많이 썼다고 하지만 이 패니 크로스비 제인도 8,000개나 찬송가를 지었어요. 근데 우리 찬송가는 500개밖에 정도밖에 없는데 거기에 쉬어보니까 패니 크로스비가 21개가 여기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러니 8,000개는 다 어디가, 나머지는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31장, 40장, 144장, 176장, 240장, 255장, 279장, 288장, 316장, 380장, 384장, 391장, 417장, 뭐 다 읽어드리지 않아도 되겠죠. 거기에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백성들아 사랑을 전하세, 경배하라 하늘의 천군과 천사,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세. 40장 찬송으로 보답할 수 없는 큰 사랑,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형제자매 모두 함께 모여 찬송해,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태어나서 6주 만에 시각을 잃은 장애인이었습니다. 1년 되기 전에 아버지를 잃은 사람이었어요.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의 손을 붙잡고 기쁨으로 주의 얼굴 배우리. 누가? 시각 장애인이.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웨스트민스터의 교수였던 싱클레어 퍼거슨의 말씀입니다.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신앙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고 그 사랑을 우리 주변 사람들과 함께 베풀고 나누면서 이것보다 더 놀라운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라서 성장하고 이렇게 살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삶의 의미를 우리가 찾는 것이 얼마나 멋진 것입니까? 또 우리가 근심과 두려움이 있을 때마다 그 근심과 두려움을 주님께 맡기고 우리 마음의 평강과 희망을 경험할 수 있는 것, 이게 얼마나 멋진 인생의 여정입니까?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멋진 겁니다. 성령 안에서 오늘 우리가 누구며 우리가 어디를 향하여 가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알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좋아하는 책 중에 하나가 평생 감사라는 책인데요. 도서실에도 있고요. 거기에 보니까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 두 곳이 있대요. 하나는 천국, 하나는 감사하는 마음. 오늘 제목이 감사하는 성도인데 왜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에. 작은 것에 감사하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고, 누구는 저렇게 사는데 나는 이라고 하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래요. 감사하는 습관은 기쁨을 부르고 기쁨은 행복을 부릅니다. 그러기에 감사하는 습관은 행복을 부르는 것과 같대요. 소금이 음식에 맛을 주는 것처럼 감사는 우리 영적 생활의 소금이래요. 하루에 1만 번씩만 감사하면 못 고칠 병이 없대요. 감사를 배우는 과정에는 결코 졸업도 없대요. 불행할 때 감사하면 불행이 끝나고 형통할 때 감사하면 형통이 연장된대요. 오늘 우리가 왜 감사해야 되는가?
라이온스 마운드라는 그런 게 있는데 혹시 여러분들이 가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언덕 같은 푸른 잔디 산 같은 조그만 산이 언덕에 그 위에는 라이온의 그 사자의 그 기념비가 하나 있어요. 그게 어디 있느냐면 옛날에 네덜란드 땅이었는데 지금은 벨기에 워럴루라는 하는 그 지역에 그 라이온스 마운드라는 그 기념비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워럴루 전쟁 기억나시죠? 유명한 전쟁들이 거기서 많이 일어났는데 특별히 나폴레옹과 영국이 싸웠을 때에 외밍턴 장군이, 영국의 외밍턴 장군이 나폴레옹과 이렇게 싸우고 있을 때 그 깃발을 거기에다가 날렸는데 그 깃발에 뭐라고 써있냐면 이제 영국 시민들의 읽기를 외밍턴 장군이 패배라고 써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날에 안개가 많이 껴있기 때문에 그 깃발에 있는 모든 걸 다 못 읽고 첫 부분만 읽었는데 그게 외밍턴 장군의 패배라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안개가 싹 걷히고 나니까 외밍턴 장군이 패배가 아니라 외밍턴 장군이 패배를 시켰다는 거예요. 누구를? 적들을. 안개 때문에 우리의 현실로 느끼는 것이 박은일 패배, 홍길동 패배. 그런데 안개가 걷히고 나면 박은일이가 패배한 게 아니라 이겼다는 거예요. 홍길동이가 이겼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겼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오늘 약속의 메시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현실에 오늘 진 것 같아요. 그리스도인이라도 세상과 같이 똑같이 환경에 따라서 진 것 같아요. 웃음이 없어요. 기쁨이 없어요. 그런데 어린아이들은 환경의 해석이 달라요. 모든 게 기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은 이겼다는 거예요. 우리의 현실은 아직도 안개 속에 있지만, 아직도 우리는 완전히 이기진 않았지만, 패배와 이 약속 속에서, 현실과 하나님의 약속 속에서 우리가 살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이겼다는 거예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항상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이거 누가 썼는지 알아요? 시각장애인 패니 크로스비.
아무것도 못 보는, 평생 어릴 때부터 못 봤던 페니 크로스비가 나는 기쁘대요. 억울한 일 당하여도 나는 기쁘대요. 환난과 핍박 중에도 기쁘대요. 성도 여러분, 시련 중에 있습니까? 환난 중에 있습니까? 몸이 아픕니까? 주님의 말씀 오늘 이거 들으세요. 기뻐하세요. 감사하세요. 시련 중에도 기뻐하고 감사하세요. 계산하세요. 그러면 누구도 흔들 수 없는, 빼앗길 수 없는 이 기쁨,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부어주신 이 약속, 이 기쁨으로 승리하고 넉넉히 이길 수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감사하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쁨과 감사를 빼앗기지 않기를 원합니다. 한없는 기쁨, 앗아갈 수 없는 이 기쁨, 그리고 우리의 어떤 환경에서도 감사하는 우리 성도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5월을 지금 맞이하였습니다. 오늘 5월부터 우리 참 또 날씨도 좋아지고 해도 길어지는데 우리의 얼굴도 변하고 언어도 변하고 마음도 변하고 생각도 변하고 우리 마음에 늘 기쁨과 감사로 결단하는 우리 남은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